가령이 뭐 먹어? 뭐라고 안 들려?
볶음밥.
누가 해줬어?
응, 엄마.
맛있어? 맛있어? 맛있어 안 맛있어?
아빠.
맛있어 안 맛있어?
아, 응. 아, 아.
그건 뭐야? 아!
응. <laughs>
떨어졌잖아.
맛있다. 맛있다.
또 떨어졌잖아. 아이씨, 옷에 막 닦는다 얘.
휴지조.
가령이 맛있어?
응. 근데 안 눌렸다.
막대의 이 끝점의 위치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.
가령이 밥 먹어야지. 휴지 가면 냅둬. 하지마!
응.
밥 먹어.